당신의 사연을 시로 읽어드립니다. 사시코입니다. 박상혁 랩퍼 오마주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2021. 너를 위하여 종을 울려줄게. 너의 고통은 너의 잘못이 아니야. 가족에게도 말하기 어려운 그 아픔은 가시가 되어 너 자신을 찌르겠지. 너를 위하여 종을 울려줄게. 너의 고난 앞에 가장 큰 죄인은 어른이야. 너의 아픔을 글로 기록하거나 숫자로 기억하기 바쁜 그런 무책임한 어른들의 잘못이야. 너를 위하여 종을 울려줄게. 모두에게 자유를 선사하는 저 종소리가 너에게 비수라면 너를 위하여 종을 부숴버릴게. 너를 위하여 아무런 핑계도 없이, 아무런 위선도 없이 다시는 누군가의 목소리가 너를 힘들게 하지 못하도록 차라리 내가 저 빌어먹을 종이 되어서 세상 가장 시끄럽게 울어줄게. 너는 소중한 존재라고. 너는 아름다운 존재라고.